너라는 거야. 유튜버 지금 끄는 거 맞냐? 아, 배 아파. 아니, 뭐 어디 가게?
거기 가게.
오케이.
규혁아, 너밖에 없다.
아, 그래, 가자.
뭐하냐고 혼자서 200.
그러니까.
괜찮아, 내가 해줄게.
아.
아, 나 진짜 개 잘해.
아.
이한이 어디 갔냐?
여기가 닭이라면 박사, 박사.
<laughs>
닭이라면 박사.
이제 너 생일 선물 뭐해?
뭐라고?
내가 알아서 챙길게.
야, 내 생일 선물. 강화, 강화.
그죠?
이제.
잠깐만. 여기서 칠까 못하면 어떻게 했다.
생일 선물.
병신아 같은 소리야.
너무 좋아. 안경으로 보여. 오가 한 번 더.
한 번 더. 모두 다
드디어 픽시 탈 수 있다.
왜?
고쳤쇼. 브레이크 달았쇼.
한 번 더.
왜?
이거 내가 할 거야. 보지 마, 보지 마.
그럼
아, 개추워. 아, 겁나 추워, 씨.
지금의
내가 할 수 있어. 내가
아이고, 강카가 없어.
어? 포크를 쉴 수 있어.
그러니까
내가 붙여줘 이거.
이거는 그러니까 선택하시는 거야. 어떻게 붙지? 모르겠어. 이거는 우와, 너밖에 없어.
일체형, 일체형, 일체형.
그거 너 뭐해? 왜 갑자기 영상을 찍어?
<laughs>
하하하.
<laughs> 역시 문규혁 TV.
강화 카드, 강화 카드 사줘?
조심해.
사봐.
가자.
그래. 기다려, 기다려.
알겠쇼.
기다려, 기다려.
유영.
야, 너 이거, 야, 너 이거 못하면 죽일래.
아.
이거는.
선생님 아니야.
이거 해봐.
왜?
여기서 하면 더 죽여.
오카 나온다.
아니, 아니, 오, 플러스.
응.
오쉣.
우와!
왜, 왜, 왜.
응. 그래, 나가게?
빨리, 빨리, 강화해야지.
왜? 아, 그만, 그만 들어갈까?
어, 강화 먹었으면.
오쉣.
어?
아, 셀프캠을 하나 달아야겠다, 여기다가.
26.5.
브레이크 모자.
에, 안 보는.
이것도 비상용, 비상용.
다 이제,
아니, 근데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?
야,
가자.
이거랑 나랑 같이 가야지.
어?
기억에 난 맨날 이제.
규혁이랑?
어.
오케이, 나 같이 갈게.
어?
나 갈게.
어,
바이.
오케이.
이거 가자.
가자.
왜 갈까? 어, 그래, 그 커버. 가자, 하나, 둘, 셋.
가만, 가만. 가자. 유튜브.
그거 하나 찍어.
아.
그거 하나 찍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와.
아. 아. 아, 너 지금 올라가야 돼, 씨. 아.
그거 잘 가.
바이. 저는 안전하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봐요.